오월 십사일 댁끼리 검색식, 세상에서 가장 쉬운 눌림목 검색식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 탈출, 지옥 탈출, 원래 기존 지옥 탈출에서 살짝 완화를 해가지고 음, 이렇게 만들어 본 그런 검색식인데요. 종목도 알맞게 한 이십여 개 딱 뜨니까 가장 좋습니다. 어, 시간 제한을 제가 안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시간 제한 여 뒤에 이거는 시간 제한을 제가 덜 했나 봅니다. 이렇게 해서 스물한 개 종목에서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코디, 코디. 자, 신호가 뜨고요. 쭉 내려오죠. 내려오고, 자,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연두 라인 있죠. 최소한 이 연두 라인까지는 수렴을 해야 됩니다. 어, 특히 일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렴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수렴이 안 되려면은 진짜 추세가 억수로 진짜 가파른 삼십 도 이상 사십 도 가까운 이런 가파른 경사로 같으면은 모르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그래도 연두선 정도까지는 수렴을 해라. 그래야지 좀 더 안전한 결과치를 볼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수렴했고, 자, 눌림목 왔고요. 블랙홀 신호 떴고, 돌파, 돌파인데 여기가 돌파 라인이잖아요. 근데 어떻을 것 같네요. 일 번, 일 번 라인과 이 번 라인이 하락 추세입니다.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러면 조금 기다리면 되죠. 요 정도면은 아마 멈췄을 겁니다. 어, 이게 지금 보면은 지금은 이게 지나간 차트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가장 저점을 못 잡습니다. 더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돌렸을 때 찍는 거예요. 돌렸을 때 돌렸을 때 찍으면은 이 정도 라인이 되죠. 그러면은 이거 보세요. 일 번 라인도 돌렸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좋은 최적의 장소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매수 자리고 연두색 라인도 수렴을 했고, 그러면은 여기서 최고가까지가 오늘의 수익이 되겠죠. 약 오 퍼센트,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네요. 이 예전같이 이 부메랑 라인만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는 얘가 지금 좀 움직인단 말이에요. 강한, 강하게 위에서 눌렀을 때 아예 돌파를 해버리면은 주가가 얘 라인을 돌파를 해버리면 나은데, 돌파하지 않고 위에서 짓눌를 경우에는 이 라인이 어, 이평선이 아래쪽으로 밀리듯이 계속 조금 어느 정도 밀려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사고 났더니 계속 밀려가지고 내가 샀는 위치는 부메랑 라인이 아니네, 아니었나? 분명하게 그때 그 순간에는 부메랑이었지만은 밀려버리면은 뭐 이상하게 공중으로 붕 뜨는 차트가 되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요 일 번 라인, 이 번 라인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한솔, 자, 요것도 보세요. 자, 말씀드렸죠. 웬만하면 연두색 라인까지 수렴을 해라. 그게 아니라면은 엄청난 상승 이 각도가 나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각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유효하고요. 자, 부메랑 신호 왔고 돌파, 여기서 돌파. 자, 여기도 어느 정도는 살짝 돌리, 이게 보통 기준선 여기입니다. 근데 돌리는 자리 어디쯤 되나요? 여기서는 일단 일 번 라인은 어느 정도 돌렸죠. 그리고 두 종목이 완전하게 돌리는 자리 이쯤 되겠죠. 거의 선상이 비슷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했을 때 주가 상승은 어떻게 되나요? 최고가까지 약 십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르게 됩니다. 자, 디앤디 파버텍. 자, 연두라인 수렴을 했고요. 여기 녹색 라인 보이죠? 연두라인입니다. 연두라인 수렴을 했고, 자, 여기만 딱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저가지만은, 자, 여기 이전에 초반에는 여기가 저가였죠. 저가, 여기 깨면은 안 되는 자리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돌파했습니다. 돌파했는데, 자, 라인이 하락 추세죠. 자, 그러면은 기다려야 되겠죠. 자, 요 정도가 돌렸을 확률이 많습니다. 자, 이게 너무 깊어서 안 보이는데 중앙에서 약간 더 오른쪽으로 하면은 센터 라인을 잡아내는 자리가 되겠죠. 여기가 센터고 여기가 좀 이쪽 라인. 그러면은 여기쯤 되죠. 조금만 더 기다리니 일 번 라인도 수렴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매수 가능 라인은 이쯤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자, 최고가까지는 육 퍼센트. 보통 근데 거기까지 안 가죠. 여기서 마무리 육 퍼센트. 자, 그 다음 펩트론.
자, 펩트론은 신호가 아예 한 개는 떠줘야 되는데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다 사라져 버렸어. 그리고 이걸 하려 그러면 제가 모르겠네요. 웬만하면은 연두 라인까지는 수렴을 해라. 여기서, 여기 신호는, 첫 신호는 여기서 떴어요. 부메랑 라인이 여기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주가가 밀려버리니까 부메랑 라인이 여기까지 후퇴를 해버렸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자, 연두색 라인을 체크하고 여기서부터 시작. 자, 저가 여기 있고요. 돌파 라인 여기 나왔습니다. 아직 추세를 못 돌렸죠. 근데 여기쯤에서 바로 돌렸는데 이거는 돌렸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돌파 라인에서 붙어 있기 때문에, 돌파 라인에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느 정도 보면은 어느 정도 확실하게 돌리는 자리, 그리고 연두 라인 좁게까지 당겨야죠. 그러면은 여기쯤 검정 라인 돌리는 자리 여기쯤, 여기쯤 되겠죠. 요 연두 라인도 중요합니다. 최소 여기까지는 수렴을 해라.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추세가 거의 수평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는 분명히 지켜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면은 요 앞에 요것만 딱 해도 수익은 되죠. 이 퍼센트. 자, 그리고 나우, 나우아이비, 나우아이비. 자, 요런 거는 수평인데, 수평인데 연두가 너무 아래에 있죠. 그래서 요런 거는 조심, 엄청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조금 쉬어가는, 아니면은 배팅을 아주 소수만. 자, 그 다음 대동기어. 대동기어 연두 라인까지 수렴을 했고요. 자, 여기가 저점 돌파 라인 여기 아직 그래도 덜 돌렸죠? 그러면 어디까지? 한 여기, 여기, 여기까지 정도? 그러면은 여기쯤 라인이 될 겁니다. 매수 라인이. 자, 오늘 최고가 기준으로 당겨버리면은 쭉 올라갑니다. 구 퍼센트, 구 점 오 퍼센트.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너무 꺾여 버렸습니다. 꺾여 버렸어요. 자, 웬만하면은 얘네들은 살아 있어야 되거든요. 이 분, 삼 분 보면 살아 있어야 돼요. 추세가. 얘네들까지 꺾여 버리면은 이거는 손을 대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패스를 하고요. 이걸 왜 그러냐면은 내가 매수 자리를 찾고 있는데 어 꺾였어. 어 이 분봉도 꺾였네? 삼 분봉도 꺾였네. 이 분봉까지 꺾여도 얘는 좀 딱 버려야 되는 그런 포지션이 됩니다. 여기는 보세요. 얘네들은 살아있잖아요. 이 분봉, 삼 분봉은 살아있잖아요. 일 분봉은 꺾였어도 참고, 이럴 경우에는 일 분봉을 참고만 하는 겁니다. 자, 여기가 처음에 저점 돌파하고 나서 또 꺾여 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하지를 않습니다. 꼭 해야 된다면은 중, 이 일 번과 이 번 자리가 상승으로 턴 자리 요 정도 될 겁니다. 요 중심에서 좀 더 가야지, 오른쪽으로 가야지 돌리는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수익을 어느 정도 조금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자, 연두라인 이하까지 내려왔고요. 내려왔고 여기만 일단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홀 신호 떴고 돌파, 돌파, 여기 돌파. 여기서 만약 돌 턴을 했을까요? 턴 못했겠죠. 턴 하려면은 최소한 요 정도, 일 번 라인 요 정도, 이 번 라인도 거기 그 근처가 될 겁니다. 자, 여기 자리 연두색도 아래고 딱 괜찮은 자리죠. 그리고 하단 더블선까지 나와 있고, 짧게 이렇게 봐도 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입니다. 에스와이 스틸. 자, 에스와이 스틸. 자, 연두라인 에이, 좀 내려왔고요. 자, 어, 이거는 저거 거래입니다. 대체 거래가 여기서 시작됐고, 아홉 시 넘어, 저는 아홉 시 넘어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아홉 시 넘어서, 자, 아홉 시 이 분 여기, 그리고 여기 내려오죠. 종가 여기 이 번 라인이든 일 번이든 첫 번째 라인 돌파 전 저점을 찍어 놓고요. 종가상 이 라인을 깨면 안 됩니다. 종가상 이 라인을 깨면은 빨리 이거는 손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했으면은 손절, 매수를 안 한 상태에서 매수 대기 상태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기준으로 다시 포지션을 잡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저점을 잡아놓고 돌파 라인 돌리는 자리.
요 라인 정도 되겠네요. 연두, 연두 라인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가 보수, 뭐, 뭐 최악의 보수적인 자리 십 퍼센트대 상승. 그 다음 일신바이오, 일신바이오입니다. 일신바이오인데 연두색 라인이 많이 밀려 있습니다. 연두색 라인이 많이 밀려 있죠. 그래서 이런 것도 굳이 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 에스지, 딱 패턴이 보이죠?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거. 저점 여기서, 그죠? 저점 여기서 돌파 라인, 그리고 자 돌리는 자리 여기 좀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사 퍼센트대. 여기 가면 더 많이 갔겠죠? 칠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 갔겠는데. 자, 그 다음 웰비스. 웰비스. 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여기, 자, 여기 저점인데, 근데 자꾸 깨버리죠, 저점을. 자, 그러면은 이 번 자리 돌파 전에 저점을 여기서 기다립니다. 여기 돌파 자리 나왔죠. 돌렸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근데 자, 여기 돌파 전 저점을, 여기가 저점인데, 여기가, 여기가 저점인데 깨버렸잖아요. 그러면 손절. 이런 거는 손절. 그리고 이렇게 추세가 다 많이 내려가는 거는, 이거, 이것도 보면 정반대로 보면 완전 폭격이죠, 아래쪽으로. 이런 거는 보수적으로 조심을 하셔야 된다. 자, 이런 거는 보면은, 이거 보세요. 두 종목 중에서 하락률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얘는 꼬라박고 있고 얘는 들려있죠. 거래 당시 요 부위가 들려있죠. 이런 거 하는 겁니다. 이런 거. 추세가 좋은 거 하면은 수익도 좀 더 빨리 볼 수 있고 안전합니다. 내려가는 거는 진짜 조심해야 되고 짧게 잡아야 되고. 자, 여기도 똑같죠. 자, 돌파 자리 여기 나오고, 그런데 일 번 자리가 이미 돌았죠. 그러면 여기가 바로 매수 자리, 여기가 바로 매수 자리. 이렇게 하면은 삼 퍼센트, 삼 점 사 퍼센트 요것만 해도. 그리고는 꼬라박았죠.
이스테이트, 이스테이트 일 분 봉이 하락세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접근을 합니다. 자, 여기 돌파. 돌파 자리가 바로 매수 자리입니다. 자, 여기가 일 번 자리가 벌써 돌았죠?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넥스트 아이. 넥스트 아이. 자, 여기 내려오는 자리 연두색 아래 부분에서 매수 잡는 자리를 시작합니다. 자, 여기가 일, 일, 이 번 라인 돌파 전 저점 돌파 나왔고, 자, 이 라인을 안 깨죠. 안 깨고 이미 일 번 자리가 일 번 검정 라인이 돌았기 때문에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십 점 오 퍼센트 형지 글로벌, 형지 글로벌. 자, 신호는 미리 떴겠으나 제가 원하는 자리는 연두색 라인 하락 돌파를 하고 저점을 형성하고, 자, 돌파. 여기가 바로 돌파해 버렸죠. 내려오다가 바로 그냥 땡겨 올려 버립니다. 이랬을 때 추세를 돌렸느냐 안 돌렸느냐. 여기서는 확실하지 않고 여기서는 아, 돌렸네 같죠? 그리고 연두색 라인 아래네. 그러면은 매수 가능 자리겠네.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메이슨 캐피탈. 자, 메이슨 캐피탈도 보면은, 자, 조금 차트가 지저분합니다. 지저분할 경우에는 안 해도 됩니다. 지저분 자리는 안 해도 돼요. 억지로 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막 이전에 보면은 이 흐름을 보면은 할 자리냐 안 할지 표시가 나요. 라인이 좀 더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내가 거래해야 될 종목들은. 여기서 스물한 종목 다 거래 못 하잖아요. 필요한 것만 하면 됩니다. 필요한 것만. 자, 이렇게 길게 뻗고 올라가는 거 이런 것도 하지 않고요. 지엔씨 에너지. <clears throat> 자, 연두 라인까지 수렴을 하고 나면은 이게 급락을 했을 패턴들이 좋은, 좋다는 게 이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 보면은 돌파를 했으나 라인을 못 돌리고 있죠. 저점은 여기고, 저점 여기고, 일단 종가, 종가상에서 깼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원래는 에프엠 들어오면 하지 않습니다. 또 매매를 하면은 약 사 퍼센트대 올라갈 수도 있었겠네요. 한국 비아이, 자, 이것도 좀 하기가 곤란했을 겁니다. 조금 시간을 한번 볼까요? 열 시 반쯤 됐을 겁니다. 열 시 삼십, 열 시 이십구 분 여기겠네요. 여기, 여기서부터네요. 여기서부터. 여기인데 연두색 라인까지 못 내려갔죠. 검색 시점을 보는 게 아니고 내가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이 각도가 추세가 좋다 이러면은 들어가는 거고, 어중간하다 그러면은 이 연두색 라인까지 수렴했는 자리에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옥 탈출 검색식 살펴봤고요. 나머지 부분 이런 것도 괜찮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냥 대충대충 지나가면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장 초반에 수렴해서 돌파해서 이렇게 자리가 나오는 거고, 소피어. 자, 자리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요거는 부메랑 라인으로 검색을 하고 일 번 라인, 이 번 라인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돌려보고, 아, 이쁜 차트가 딱 보이면은 하면 되는 거예요. 안 이쁜데 억지로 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차트 있잖아요. 그 그림이 탁 나오면 하면 되는 거예요. 안 나오는데 억지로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옥 탈출 검색식 아직 장은 끝나지 않았지만은 간단하게 어, 복기를 해 봤습니다. 자, 남은 시간 어, 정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